저만의 머리 styling하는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헤어 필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에 볼륨을 살릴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뿌리 부분에 발라놓으면 뿌리에 힘이 생겨서 머리가 잘 가라앉지 않아요.
그쵸.
가르마도 대충 이런 브러쉬 뾰족한 거로 지그재그 지그재그 지그재그.
나도 저렇게 하는.
너무 일자로 하면은 또 너무 정성껏 한 머리 같으니까 네, 이거를 이제 뜨겁게 달궈요. 뜨거운 열기가 느껴질 때까지. 헤어 필러 시술하겠습니다. 가깝게 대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고 빼요. 그거 봐요. 여기 볼륨 생겼죠? 이렇게 살짝만 살려줬는데도 옆에랑 비교했을 때 굉장히 풍성해졌죠? 자연스러운 느낌의 컬을 넣고 싶다 하면은 한쪽은 안으로 하고 안에 있는 거는 살짝 바깥쪽으로.
어.
교차 컬을 넣으면 되게 자연스러워 보여요. 한번 싹 말아주면은 살짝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도 연출할 수 있어요. 여기서 한번 꺾어주고 아래에서 한번 다시 말아주고. 러블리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땐 저는 살짝 이렇게 볼록볼록한 웨이브를 넣곤 하거든요.
오.
동선 맞네요.
스프레이 같은 거로 살짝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머리를 이렇게 꼽을 때도 여기는 살짝 이렇게 샤프하게 보여주고 여기는 면적이 넓으니까 살짝 이렇게 머리카락으로 가려주고 그러면은 얼굴이 굉장히 조그매 보이죠? 끝!
예뻐져라 FashionN.